스가랴 사 장입니다. 천삼백십오 페이지 됩니다. 스가랴서 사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봉독합니다. 내게 말하던 천사가 다시 와서 나를 깨우니 마치 자는 사람이 잠에서 깨어난 것 같더라. 그가 내게 묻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내가 보니 순금 등대가 있는데 그 위에는 기름 그릇이 있고 또 그 기름 그릇 위에 일곱 등잔이 있으며 그 기름 그릇 위에 있는 등잔을 위해서 일곱 관이 있고 그 등잔 곁에 두 감람나무가 있는데 하나는 그 기름 그릇 오른쪽에 있고 하나는 그 왼쪽에 있나이다 하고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물어 이르되 내 주여 이것들이 무엇이니까 하니 내게 말하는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이것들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하므로 내가 대답하되 내 주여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신으로 되느니라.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릿돌을 내놓을 때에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하셨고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스룹바벨의 손이 이 성전의 기초를 놓았은즉 그의 손이 또한 그 일을 마치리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네가 알리라 하셨느니라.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사람들이 스룹바벨의 손에 다림줄이 있음을 보고 기뻐하리라. 이 일곱은 온 세상에 두루다니는 여호와의 눈이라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다시 시작하는 능력을 받읍시다. 비록 하나님의 뜻을 행할지라도 도중에 중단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한다고 다 형통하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어려움이 있어서 중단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시작하게 하신 일도 중단할 때가 있습니다. 인생에 감당할 수 없는 큰 어려움이 올 때 중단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중단한 대로 그대로 끝내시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이 시작하신 것은 중단되었을지라도 반드시 다시 시작하게 하셔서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하나님은 먼저 이스라엘 민족을 정결케 한 후에 다시 시작하는 힘을 주었습니다. 스가랴 삼 장에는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남루한 옷을 입고 그리고 매우 더러운 모습으로 서 있습니다. 사탄이 계속 하나님께 고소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사탄을 책망하시면서 내 앞에 있는 내 종은 거슬린 나무와 같지 않으냐고 하시면서 천사를 향해서 명령합니다. 그의 더러운 옷을 벗기고 그의 머리에 정결한 관을 씌우라고 명령합니다. 이 환상은 바로 이스라엘 민족의 대표자인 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의 죄를 정결케 해주는 것을 보여준 것입니다. 특별히 영적으로 정결케 해주는 모습을 보여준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추하고 더러워진 그 민족을 정결케 하신 후에 중단되었던 성전 건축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힘을 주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후에 하나님께서 시작하시는 능력을 주신 이 얘기가 나옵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유대 민족들이 성전 재건을 하다가 어려움을 당해서 중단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고레스 왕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국으로 돌아가서 성전을 재건하라고 명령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총독으로 임명을 받은 스룹바벨의 지도하에 오만여 명이 일 차로 예루살렘에 돌아왔습니다. 그들은 돌아온 다음 해부터 성전 재건을 위해서 틀을 닦기 시작했으나 사마리아 사람들의 반대와 또 극심한 가뭄 때문에 성전을 중단하게 되었습니다. 거기다가 더 큰 문제는 사람들의 마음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성전 재건보다가 자기의 집을 짓고 자기의 집을 수리하고 자기의 삶을 위해서 더 저들은 우선순위에 두고 있었습니다. 이런 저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저들을 깨우쳐 주시고 저들에게 힘을 주어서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이 일깨워 주셔서 다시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일 절에 보면 내게 말하던 천사가 다시 와서 나를 깨우니 마치 자는 잠에서 깨어난 것 같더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천사가 와서 그를 깨웠습니다. 그가 마치 잠을 자다가 깬 것처럼 영적으로 깨어났습니다. 칼빈은 말하기를 성령님이 우리의 영혼을 깨우지 아니하면 우리가 하늘에 대해서 생각할 수 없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깨워 주실 때에 우리가 육적인 생각에서 영적인 생각을 하게 되고, 우리가 육신적인 나의 일에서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일에 대한 분명한 깨달음을 갖게 됩니다. 이 일은 정결케 하신 후에 깨닫게 해주시는 은혜가 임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은혜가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우리의 영혼을 깨워주셔서 우리 영혼이 알지 못하던 것을 깨닫게 해주시고 보지 못하던 것을 보게 해주시고, 그리고 무감각했던 우리의 영이 민감해져서 세상 일만 생각하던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게 되고 다시 시작하는 역사가 일어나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마음도 흔들어 깨웠습니다. 학개는 말하기를 백성들의 마음이 흥분되어졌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성전 재건에 대해서 저들의 마음이 아주 흥분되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저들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저들은 흥분된 마음으로 일어나서 다시 재건에 참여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깨우시면 이런 역사가 우리에게도 일어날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일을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우리를 깨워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의 영혼을 깨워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비전도 보여주었습니다. 이 절에 보면 내가 보니 순, 어, 순금 등대가 있고 있는데 그 위에는 기름 그릇이 있고 또 그 기름 위, 그릇 위에 일곱 등잔이 있으며 그 기름 그릇 위에 있는 등잔 위에서 일곱 관이 있고 그 등잔대 곁에는 두 감람나무가 있는데 그랬어요. 하나는 오른쪽에 있고 다른 하나는 왼쪽에 있더라. 오늘 이 환상이 무엇을 말합니까? 이 환상은 먼저는 하나님의 성전을 완성하게 될 것을 보여주는 환상입니다. 성전이 완성이 되어야 거기에 기름 등대를 세울 수 있고 그 등대에 그릇을 세워 얹을 수 있고 그 그릇 위에 일곱 등잔을 놓을 수가 있고 그 등잔에 꼭대기에 기름을 넣는 관을 놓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것을 보여준 것은 하나님이 성전을 완성하게 하신 후에 성전에서 예배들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해주신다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렇게 불가능을 가능케 해 주십니다. 또한 이 환상은 신약교회에 하나님께서 성령의 기름 부음을 주시고 그리고 신약교회의 새로운 예배가 회복될 것에 대한 환상을 보여주시기도 한 것입니다. 오늘 여기에 기름은, 등대는 교회를 가리키고 기름은 성령을 가리킵니다. 등대에 기름을 붓듯이 오늘 교회에 하나님이 성령의 기름을 부어서 오늘 이 교회의 예배가 회복이 되고 교회 하나님의 원하는 그 신약교회의 복음의 시대의 열매가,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을 미리 보여주신 것입니다. 여기 두 감람나무는 여호수아와 그리고 스룹바벨을 가리킵니다. 오늘 제사장이나 왕에게 기름을 붓는 것입니다. 오늘 이것은 멀게는 영적으로 메시아 그리스도에 관한 환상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기름 부음을 받으신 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제사장으로, 선지자로, 그리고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으신 것입니다. 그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이 땅에 세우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세우시고 하나님이 원하는 그 뜻을 이루으실 것을 미리 보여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잘 들으세요. 바로 이 성전 건축은 성전 건축 건물을 완성하는 데 목적이 있는 게 아닙니다. 이것은 앞으로 하나님이 세우실 신약교회의 기초였습니다. 이것은 하나의 예표였습니다. 이것은 하나의 전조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이 하라고 명령해서 행하는 일들이 오늘의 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예를 들면 교회를 위해서 뭘 하라는 거, 오늘 이 교회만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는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먼 훗날에 이루실 일을 위해서 하나의 전조로 하나님이 행하게 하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도를 시킬 때에 오늘 우리의 문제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합니다. 우리의 자녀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합니다. 어떤 문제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러나 결코 그 문제만 이루어 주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 후손을 통해서 하시고자 원하는 어떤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오늘 하나님께서 전조로 하게 하신 겁니다. 오늘 이 모든 것을 생각해야 될 때 우리의 헌금이나 우리의 헌신이나 우리의 모든 봉사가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오늘의 우리의 헌신이, 오늘 우리가 드리는 헌금이 오늘 교회만을 위한 것은 아닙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게 되고 이걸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는 현실만 보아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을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비전은 바로 오늘을 통해서 먼 미래에 이루시는 것인데, 그런 것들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영적으로 깨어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성령의 능력으로 다시 시작하게 하십니다. 육 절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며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오늘 하나님이 능력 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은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힘이 없다고 못한다고 말하지 마십시오. 힘으로도 못하고 능으로도 못하지만은 하나님의 영으로 하느니라. 나는 우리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의 영으로 하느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 시키실 때는 우리 홀로 일하라고 시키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기 위해서 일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일시키실 때에 그 일에 필요한 모든 것을 다 계획하고 계시고 준비하고 계십니다. 지혜도 능력도 물질도 사람도 하나님 다 준비해 놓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고 하면 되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산을 평지되게 해 주십니다. 칠 절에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여기 큰 산은 뭡니까? 인간이 감당할 수 없는 문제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감당할 수 있는 문제를 감당하게 해주십니다. 어떻게 해요? 산을 옮겨주시든지 아니면 그 산을 넉넉하게 넘어가게 해주시든지 하나님은 평지되게 해주십니다. 여러분 앞에 산 같은 문제가 있습니까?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십시오. 성령의 능력을 구하십시오. 성령의 능력이 임하면 여러분이 산 같은 문제를 평지되게 해 주실 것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이 시작하신 것을 완성하십니다. 칠 절에 그가 머릿돌을 내어 놓을 때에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오늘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머릿돌은 성전을 완성한 후에 놓는 것입니다. 성전 완성을 미리 보여주시면서 다시 일을 시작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어떤 일을 시작할 때에 지금 시작하는 것만 보지 말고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실 때를 내다보면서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이 완성할 것을 내다보면서 오늘 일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완성할 것을 내다보며 일하는 사람은 힘이 생깁니다. 어려움이 와도 끝까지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그런 믿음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구절에는 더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스룹바벨의 손이 이 성전의 기초를 놓았은즉 그의 손이 또한 그것을 마치리라 하셨나니, 하나님께서 스룹바벨을 통해서 기초를 놓았으니까 그 손으로 그 성전을 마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시작한 것을 이루시는 분입니다. 결코 도중에 중단하거나 중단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시작하게 한 스룹바벨을 통해서 그 일을 마치게 해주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오랜 세월이 걸렸는 줄 압니까? 성전 지대를 놓고 십육 년 동안을 중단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와서 그의 영을 깨워주시고 하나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시작하게 하시니까 그가 기초를 놓을 뿐 아니라 그 성전을 단 사 년 만에 완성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됩니다. 하나님은 얼마나 말씀을 철저하게 이루어 주시는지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나라가 망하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하실 때에 이사야나 예레미야를 통해서 칠십 년 후에 회복시킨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 말씀대로 유다의 민족이 삼 차에 걸쳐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첫 번째는 비씨 육백오 년에, 두 번째는 오백구십칠 년에, 세 번째는 오백팔십육 년에 끌려갔어요. 파사왕 고레스의 칙령에 의해서 다시 돌아오게 됐는데 비씨 오백삼십팔 년에 돌아왔어요. 그리고는 그 다음에 비씨 팔백삼십칠 년에 돌아와서 비씨 오백삼십육 년에 성전 터를 닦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성경에 보면은 정확하게 이렇게 하나님께서 칠십 년 만에 회복시켜 주었어요. 근데 돌아온 해로 하나님이 카운트를 하지 않고 그 다음 해 성전 기초를 놓기, 터를 닦기 시작한 그 해를 하나님이 카운트했습니다. 이건 무엇을 의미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백성의 역사는 하나님의 성전의 역사에 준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는 바로 이스라엘 백성의 성전의 역사를 따라가는 겁니다. 고레스가 칙령을 내린 해를 카운트하지 않았어요. 저들이 돌아온 해를 카운트하지 않았어요. 그 다음에 저들이 성전의 터를 닦은 그 날을 하나님이 카운트했어요. 오늘 우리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어떤 역사? 교회의 역사 속에 있습니다. 크게는 하나님의 나라 역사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무엇을 가지고 카운트하는가? 자기의 나라의 어떤 일을 통해서 카운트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이 놀라운 영적 세계를 생각하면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일에 오늘 우리가 중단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이 다시 시작하게 하는 힘을 받아서 오늘 우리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개인적으로 여러분의 삶에 어떤 옳다고 생각하고 시작했던 문제 중에서 중단한 것이 있습니까? 여러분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께 힘을 얻으세요. 그래서 그걸 다시 시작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깨우쳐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그리고 다시 시작하게 하셔서 마침내 그 일을 이루어 주실 겁니다. 이 위대한 하나님의 하시는 역사 속에 저와 여러분이 함께 따라가야 합니다. 그래서 함께 하나님과 이루어 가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피곤해서 넘어질 때도 있고 중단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버려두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다시 힘을 주셔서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계획하신 일을 완성하실 것입니다. 오늘 그것을 믿고 우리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내 영혼을 깨워주셔서 다시 시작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비전을 보여주셔서 다시 시작하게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을 주셔서 다시 시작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이루실 걸 믿고 믿음으로 다시 시작할 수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한번 따라할까요? 주여, 다시 시작할 능력을 주시옵소서. 다시 시작할 능력을 주시옵소서. 믿습니까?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셔서 다시 시작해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성도들 영혼을 깨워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비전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저들에게 성령의 능력을 주시옵소서. 힘으로도 못하고 능으로도 못하나 하나님의 신의 능력으로 하게 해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저들로 시작한 것을 이루시옵소서. 완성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